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광양시가 태인동 장내 유수지에 대한 비점 오염원 저감 사업을 추진합니다. 광양시는 철강과 시멘트 제조업체, 대형 차량 등 배출 지점을 특정하기 힘든 오염물질로 인한 태인동 장내 유수지의 수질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내년까지 빗물을 모으는 관로와 저수조, 태인 폐수처리장 연계 처리 펌프시설 등 오염도를 낮추기 위한 시설을 설치합니다. 시는 이번 사업 추진을 위해 지난해 1월 관련 설계 용역과 주민 설명회 등을 거쳐 영산강 유역환경청의 총사업비 변경과 실시 설계 승인을 전남도로부터 계약 심사를 완료했습니다. 전국 최대의 마늘 주산지인 고흥에서 마늘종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20일 정도 빨리 수확되는 고흥 마늘종은 해풍을 맞고 자라 맛과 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2kg 한 단이 2,500원에서 최고 5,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고흥군은 고흥 마늘이 품질을 인정받는 지리적 표시로 등록돼 올해 생산되는 마늘종 2천여 톤이 큰 인기를 얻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수 웅천지구 개발에 따른 우회도로 건설이 추진 중입니다. 늘어나는 교통량 때문인데 도로 건설 방식을 두곤 터널과 해상교량 이 두 가지를 놓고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김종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 2, 3차 웅천지구 개발이 마무리되고 건설 중인 아파트가 들어서면 이곳 인구만 3만 명이 넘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변 간선도로는 출퇴근 시간은 물론 평상시에도 교통체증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수시는 이에 따라 애월마루 주차장에서 선소까지 1km를 터널로 잇는 새로운 우회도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기본계획 용역 예산을 편성해 터널 방식으로 확정되면 실시 설계에 들어갈 방침입니다.
예산이 좀 해당 교량보다 좀 적게 들고 또 공사 기간이 단축됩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의회를 중심으로 우회도로 개설 방식에 대해 여수시와는 다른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터널 방식의 도로는 교통량 분산 효과가 크지 않기 때문에 애월마루에서 소호동을 해상 교량으로 연결하는 노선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선소 국가 유적지가 있고 애월마루가 있고 웅천산 공원이 있고 하기 때문에 해상 교량을 했을 때는 또 다른 그 관광 그 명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해상 교량이 교통량 분산이 높다 하더라도 400억 원 가까이 소요되는 막대한 건설 비용. 터널 방식보다 최소 130억 원 이상 더 들어갑니다.
여수시는 사업 타당성과 경제성 모두를 검토하고 교통량 분산 효과를 충분히 파악한 뒤 최적의 도로 방식을 선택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
중흥건설 비자금 수사와 관련해 회사 측으로부터 수천만 원의 뒷돈을 받은 혐의로 현직 공무원 2명이 검찰에 구속됐습니다. 광주지법 순천지원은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전남도청 고위 간부 고모 씨와 순천시청 공무원 신모 씨에 대해 도주와 증거인멸 등의 우려가 있다며 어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고 씨는 지난해 광양경제청에서 근무할 당시 중흥건설 측에 업무상 편의를 제공하고 2천만 원을, 신 씨는 세금을 감면해주고 5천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여수 백야대교 준공 이후 관광객들이 늘어남에 따라 백야도 등대 주변이 테마공원으로 조성됩니다. 여수시는 모두 4억 원을 들여 지난 1928년 건립돼 백야도의 상징이 된 등대 주변에 산책로와 광장, 전망대를 갖춘 테마공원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는 백야도 등대공원이 들어서면 섬 지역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별자리 관측을 통한 체류형 관광을 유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여수 해상 케이블카가 멈춘 데 대해 시민단체가 운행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여수 연대회의는 사고 당시 100여 명의 승객이 많게는 30분 동안 최대 100여 미터 상공에서 떨어야 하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지만 케이블카 업체는 승객이 내린 뒤 50분 만에 다시 운행하는 안전 불감증을 보였다며 여수시는 <clears throat> 임시 사용 승인을 취소하고 안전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수시는 이에 대해 운행이 멈춘 것은 케이블카의 안전장치가 작동한 결과라며 앞으로 해상 케이블카의 안전 분야를 더욱 세밀하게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천시 관광주간인 지난 1일부터 6일 사이에 모두 39만 명이 순천 지역 관광지를 찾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광지별로 보면 순천만 정원에 22만 명의 관람객이 다녀갔으며 순천만 자연생태공원 10만 명, 낙안읍성 4만 명, 드라마 촬영장 3만 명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순천시는 관광주간을 맞아 순천만 정원과 순천만 자연생태공원, 드라마 촬영장, 뿌리 깊은 나무 박물관 등 4곳의 입장료를 50% 할인했습니다. 광주 유니버시아드에 북한 응원단이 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백두산 성화채화도 긍정적인 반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이계상 기자입니다.
한국진보연대 광복 70주년과 6.15 민족공동선언 발표 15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남과 북이 공동행사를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이 행사 준비를 위해서 만난 남과 북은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와 관련된 문제도 긴밀하게 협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측은 유대회 기간에 응원단을 파견해달라는 남측의 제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행사준비위원회 관계자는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북한이 응원단을 보낼 것이라는 느낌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유대회 성화를 백두산에서 채화해 무등산까지 봉송하는 방안과 남북 대학생들이 문화행사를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답변을 얻었다고 전했습니다. 광복 70주년과 6.15 선언 15주년 기념 남북 공동행사가 예정대로 진행되고 유대회를 앞두고 남북 화해 분위기가 조성될 경우 남과 북이 함께 어우러지는 대학생 축제가 실현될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홍어하면 코끝이 찡할 정도로 톡 쏘는 음식으로 유명하죠. 주산지 흑산도에서 홍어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 요즘은 삭히지 않은 것이 대세라고 합니다. 신강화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긴 낚싯줄을 이용해 바닷속 7, 80m 속에 서식하는 홍어를 낚아올립니다. 암수가 항상 붙어다니는 것으로 유명한 홍어의 주산지는 신안군 흑산도입니다. 한동안 명맥이 끊겼던 흑산 홍어잡이는 요즘 6척의 어선이 연간 100톤을 잡아올리면서 다시 옛 명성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한 흑산 홍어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어축제와 우리 지역의 관광을 같이 접목하다 보면 우리 흑산에 많은 그 인프라가 구축돼서 많은 관광객이 늘어날 걸로.
홍어회와 찜 등 다양한 홍어 요리와 함께 흑산도의 특산물인 홍합, 가리비 등이 관광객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육지 홍어는 이제 뭐 칠레산 뭐 이렇게 저기 하잖아요. 근데 흑산 홍어는 찰지고.
홍어는 주로 톡 쏘는 맛으로 먹는 음식이라고들 하지만 요즘 흑산 홍어는 거의 삭히지 않아 신선한 맛으로 먹는 음식이 됐습니다. 신선한 홍어일수록 살이 찰지고 맛이 풍부한 데다 황산 콘드로이틴 성분이 삭힌 홍어 못지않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희는 흑산도 고향에서는 삭힌 거보다 센 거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래요. 육지 쪽으로는 삭힌 게 많이 들어가는데요. 현지에서는 거의 센 거를 많이 먹거든요.
검푸른 흑산바다에서 잡히는 흑산 홍어가 신선한 맛과 축제를 통해 다시 전국적인 명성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자신들의 차량 앞으로 끼어들기를 했다며 30분 동안 보복 운전을 한 30대 운전자 등 3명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순천경찰서는 순천에서 여수까지 24km 구간 30분 동안에 걸쳐 급정거와 차량 밀어붙이기 등 보복 운전을 한 혐의로 운전자 31살 류모 씨 등 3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14일 새벽 5시 40분쯤 45살 <clears throat> 이모 씨가 차량 끼어들기를 했다는 이유로 이 같은 일을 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